이 새벽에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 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부터 육 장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오 장 십삼 절부터 육 장 칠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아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이제 그들이 여리고성에 가까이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인 여호수아가 한 사람을 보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지요. 그런데요, 그 사람이 손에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여호수아와 마주보고 있었다라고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자신이 마주보고 있는 이 칼을 빼어든 이 사람이 누군지는 알 수 없었지만 칼을 손에 들고 있는 모습에 어땠을까요? 혹시나 하는 위험을 감지한 여호수아는 그가 누구인지 질문하지요. 너는 우리 편이냐? 우리의 원수의 편이냐? 이 말에 칼을 손에 들고 있는 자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여호수아는 지금 자신과 마주보고 있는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친히 보내신 군대 대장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군대 대장임을 알게 된 여호수아가 어떻게 행동합니까? 그는 하나님의 군대 대장 앞에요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지요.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이럴 때 군대 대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이 말씀을 마치 출애굽기 삼 장에 모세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타지 않는 떨기나무가 신기해 가까이 가는 이 모세가 생각이 납니다. 이 모세는요, 이 떨기나무가 타지 않는 아주 기이한 현상이 있어서 그 떨기나무 가운데로 가까이 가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지요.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모세를 불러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오늘 여호수아가 군대 대장 앞에 섰을 때의 말씀과 또 모세가 하나님의 산 호렙에서의 이 말씀이 너무도 흡사한 경험을 오늘 여호수아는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보내신 군대 장관을 통해 어떤 이야기를 듣습니까? 그들이 여리고성, 이 여리고성을 어떻게 함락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하나님이 보내신 군대 장관을 통해서 이야기를 듣게 되지요. 오늘 그 말씀이 본문 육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 삼 장, 오, 삼, 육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보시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나팔 소리에 맞추어 큰 소리로 외쳐 부르면 그 성벽이 어떻게 된다고요? 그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님들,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를 돌고 큰 소리, 양각 나팔의 소리에 맞춰 큰 소리로 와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여리고성이, 여리고성이 무너진대요. 여호수아는 아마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걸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 큰 여리고성을 함락하는 데에 싸움의 전술을 알려주시는 것도 아니고 무기를 왕창 주시는 것도 아니고 천재지변도 아니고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방법을 오늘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제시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육 일 동안을 돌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번을 돌고 나팔 소리에 맞춰서 큰 소리로 외치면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이다. 군대 장관을 통해 여리고성 함락 방법을 들은 여호수아는요, 이제 어떻게 합니까? 여호수아는 말씀대로 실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여리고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다 라고 알려줍니다. 성도님들, 이처럼 하나님의 방법은요, 사람의 방법으로는 감히 어떻습니까? 상상할 수 없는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사실 여리고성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리고성을 쓰러뜨릴 어떤 그들의 힘이나 어떤 엄청난 지식이 아니라 오직 순종하는 믿음, 순종하는 믿음, 이것 하나뿐이었습니다. 전쟁에 나가서는 무기가 아닌 언약궤를 맨 제사장과 양각 나팔을 잡은 제사장 뒤에 서서 아무 말 없이 하루에 한 바퀴씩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돌라는 이 방법 앞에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지만 이 방법을 알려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성도님들, 저희가 한 해가 지난 지 벌써 오늘이 며칠입니까? 벌써 <laughs> 칠 일이 지났죠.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른지 모르겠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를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인 저희들에게도 그분은 동일하게 어떻습니까? 그분의 방법으로 저희들을 도우시고 저희들을 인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근데요, 때로는요, 이 하나님의 방-, 방법이 어떻습니까? 좀 답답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또는 하나님의 방법이 사람의 이해 밖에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방법이요, 너무 당혹스럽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 근데요, 성경을 보십시오. 엄청난 내용들이 많지 않습니까? 문둥병의 나아만 장군을 고치신 이야기가 있죠. 고넬료 가정 이야기가 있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이야기도 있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어떻게 됩니까? 살아납니다. 바디매오가 어떻게 돼요? 눈을 뜨게 됩니다. 이 모든 성경에 나와 있는 정말 인간의 상식과 경험 밖의 이야기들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기적이라고 말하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의 이해나 논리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직 무엇만이? 믿음만이. 무엇만이요? 믿음만이 하나님의 일하심에 순종할 수 있는 유일한 열쇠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여리고성 앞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방법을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선택했고 순종하기 위해 이제 정말 준비합니다. 저희들도 매 순간순간마다 겪는 많은 문제와 어려움이 있지요. 그런 문제와 어려움 앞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방법이 분명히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방법을 어떻게 해요? 사람의 이해와 사람의 논리가 아니라요, 오직 무엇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선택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선택해야 뭐 할 수 있냐면요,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이 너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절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선택하기에는요, 참 얼마나 연약합니까? 얼마나 부족합니까? 그럴 때마다 저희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요, 저희들 여러 가지 많은 문제 어려움 앞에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들을 잘 이겨내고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방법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 방법들을 말씀하실 때에 저희가 이해할 수 없고 저희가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면 그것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한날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휴가 중이신 육홍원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돌아온 토요일부터 다음 주 십오일 수요일까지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베트남으로 비전 트립을 갑니다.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보아여 주셔서 하나님 그 땅을 밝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목적이, 비전이 명확하게 베트남을 밟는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그들을 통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만 부어질 수 있도록 모든 그 사역의 일정들 가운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비전 트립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만나 환우들, 또 나라와 민족, 계속해서 우리 비행기 사고로 슬픔 가운데 있는 유가족들을 위해서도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새벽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두고서도요, 힘있게 주여 한번 부르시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할 수 있도록 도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이제 이 새벽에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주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이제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고 정말 그들 앞에서 여리고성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난관에 봉착하였습니다. 그 큰 문제 앞에 봉착하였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는 백성들이 아닌 줄을 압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있어서 여리고성이 얼마나 많은 문제와 얼마나 난관에 부딪힌 아버지 큰 문제입니까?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로 말미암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군대 장관을 아버지 그 아들에게 보내시고 그 군대 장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방법을 알려주신 것을 보지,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들에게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때로는.